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송인 김앤젤라입니다. 제 모습들을 많이 모니터링하는 게 버릇인데요. 제가 웃을 때요, 송곳니가 참 많이 틀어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활짝 웃을 때마다 살짝살짝 갭이 보이는 게 참 콤플렉스였어요. 근데 교정을 또 시술을 하면 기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그럼 또 방송을 못하고, 그래서 참 고민을 많이 하던 중에 라미네이트 시술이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라미네이트 시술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. 치아를 건드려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치과를 찾고 싶었고 또 제대로 된 시술을 받고 싶었어요. 같이 방송을 하는 선배님들이나 또 시술하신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한테 많은 의견을 여쭸었고요. 대부분의 선후배님들이 루시아 치과를 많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망설임 없이 자연스럽게 루시아 치과를 방문했던 것 같아요. 루시아 치과 처음 방문했을 때 의외로 굉장히 마음이 편했어요. 라미네이트 시술이 또 중요한 거다 보니까 제가 궁금한 거나 질문들을 쫙 준비해서 갔었거든요. 네, 실장님도 너무나 편안하게 상담해 주셨었고 또 정수영 원장님께서도 참 푸근한 이미지로 저에게 친절하게 설명 잘 해주셔서 결정을 잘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와 또 마음도 편하게 해주셨고요. 너무 좋았습니다. 라미네이트 시술하기 전에 제가 가장 염려가 됐던 부분이요, 불편하진 않을까, 그리고 또 쉽게 빠져버리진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가장 컸어요. 음식을 섭취하거나 또 생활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. 제 자신도 때로는 라미네이트 시술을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 깜빡깜빡하고 지낼 때가 많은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참 편하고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많은 아픔이나 그런 공포는 느껴지지 않았고요. 그리고 마취주사 한 번 할 때 따끔하긴 했지만 힘들거나 아프거나 한 게 없었기 때문에 참 의외였고요. 그리고 시술을 마친 이후에도 특별한 아픔이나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네, 어려움은 전혀 없었어요. 괜히 겁먹었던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 얼굴이 예뻐졌다, 환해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심지어 누구는 뭐 성형했어? 이런 얘기도 들리고요. 근데 아무래도 제가 치아가 예뻐지니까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카메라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웃을 때 좀 더 자신감이 생겨졌고요. 또 그래서 저에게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제가 하고 나서 만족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제 지인분들한테는 다 라미네이트 시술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있고요. 또 그 중에서도 루시아 치과에서 제가 시술을 받았고 또 너무나 불편함 없이 만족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적극 추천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라미네이트 시술에 대해서 저처럼 관심도 많으실 거고 또 이렇게 해볼까 생각을 하는 중이시라면 루시아치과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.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시술 받아보셔서 자신감 있는 미소 가져보십시오. <laughs>
Just wasn't meant to be. And you.